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글로벌 금융시장의 현황과 향후 전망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케이비금융그룹의 하우스뷰를 통해 글로벌 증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최철호 차장님께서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케이비국민은행 더블유엠투자솔루션부 최철호 차장입니다.
네, 차장님. 벌써 십일월 달이 다가왔어요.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어, 그동안 좀 오며가면서 단풍도 보고 또 완연한 날씨를 만끽하며 잘 지내왔지만 어, 또 증시가 좋지 않아서 걱정이 꽤 컸었습니다. 수현 씨도 잘 지내셨나요?
<laughs> 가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서 좀 아쉬워요. 모두가 건강하게 남은 가을을 잘 보내시길 바라면서 본격적으로 증시 동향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차장님, 지난 시월 증시에 대한 리뷰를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시월에도 글로벌 증시는 부진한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지난 구월 에프오엠씨 이후 불거진 고금리 장기화 우려가 계속해서 증시의 불확실성으로 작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미국채 십 년물 금리는 이천칠 년 이후 처음으로 오 퍼센트를 상회하는 강세를 보였었는데요. 장기 국채 금리는 모기지 및 대출 금리의 산정 기준이 된다는 점에서 경제에 미치는 그 파급 효과가 상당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금융시장의 투자 심리 개선을 위해서는 국채금리의 하향 안정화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무력 충돌이 발생하면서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고조된 점도 증시의 불확실성을 높이는 요인인데요. 향후 중동 인근 국가가 참전해서 전쟁이 확전되는 시나리오가 발생할 경우 국제유가의 강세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 이로 인해서 고금리 여파에 따른 경기 침체와 또 국제유가 강세에 따른 인플레이션 상승이 동시에 나타나는 스태그플레이션 우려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국채금리 급등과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확산되면서 글로벌 증시가 부진한 흐름을 보였다는 점을 자세히 설명해 주셨는데요. 차장님, 그렇다면 미국 국채금리가 언제쯤 안정을 되찾고 하락할 수 있을까요?
네, 글로벌 증시의 가장 큰 불확실성인 미 국채 금리의 상승세는 미 재무부의 사 분기 국채 발행 계획 발표에 따라 단기적인 변곡점을 맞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어, 지난 팔월에 발표되었던 삼 분기 국채 발행 계획에서 장기물 물량 부담이 확인되면서 금리 상승세가 또 촉발되었다는 점을 되짚어보면 사 분기 발행 계획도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어, 그리고 마침, 어, 촬영일인 오늘 새벽에 세부적인 발행 계획이 발표되었는데요. 최근 장기 국채 금리의 급등에 따라 상승 압력을 완화시키기 위해 장기 채권보다 단기 채권을 더 많이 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 이는 최근 급등세를 보였던 미 국채 십 년물 금리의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다만 미 연준이 물가 목표 달성을 위해 통화정책을 섣불리 완화 기조로 전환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향후 금리는 급격하게 하락하기보단 통화정책 기조와 경기 상황을 반영하면서 점진적 하락 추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합니다.
네, 미국 국채금리 전망에 대해 자세히 들어봤습니다. 차장님, 촬영일인 오늘이 십일월 이일인데요. 오늘 새벽 십일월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발표됐었죠? 회의 결과와 리뷰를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금리 결정부터 말씀드리자면 미 연준은 십일월 에프오엠씨에서 정책금리를 동결하였습니다. 어, 이는 시장 예상에 부합하는 결과인데요. 이후 파월 의장은 기자회견을 통해 최근 물가 하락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하면서도 물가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긴축 기조를 이어갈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장기 국채금리가 급등하면서 금융 여건이 긴축되었다라는 발언을 하였고, 어, 이, 이러한 국채금리의 강세가 또 추가 긴축 필요성을 낮췄다는 점을 시인했는데요. 이러한 발언은 추가 긴축에 대한 우려를 다소 완화시키는 시장 친화적 스탠스로 받아들여지면서 달러 인덱스는 하락 전환하고 미 국채 십 년물 금리가 이십 비피 가까이 하락했고 또 주식시장은 위험자산의 투자심리 개선에 힘입어 반등이 나타났습니다.
네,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에프오엠씨 결과까지 살펴봤습니다. 차장님, 이제는 케이비 하우스뷰의 변화를 알아볼 시간인데요. 십일월은 어떤 변화가 나타났을까요?
십일월 케이비 하우스뷰는 선진국 증시를 중심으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미국, 유럽, 일본 주식의 단기 투자 매력도가 오 점 척도를 기준으로 삼 점에서 이 점으로 한 단계 하향 조정되었는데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견조한 경제 지표로 인해 연준의 긴축 기조가 예상보다 더 오래, 더 높은 수준을 이어갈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위험자산의 투자 심리가 약화되는 모습입니다. 또한 기업들의 실적 발표에서 실적 가이던스가 하향 조정되고 있다는 점도 단기적인 주가의 변동성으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유럽은 최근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리스크 고조에 따른 에너지 가격의 불안이 부정적인 상황인데요. 계절적으로 겨울이 다가오면서 에너지 위기와 관련된 노이즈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보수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일본도, 어, 국제유가 상승에 따른 수입 물가 급등과 일본은행의 통화정책 불확실성 등이 당분간 증시의 반등을 제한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십일월 케이비 하우스뷰의 변화에 대해 자세한 설명 들어봤습니다. 차장님, 앞서 언급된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리스크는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을까요?
네, 어, 안타깝게도 시월에 발생했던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전쟁은 여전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이번 전쟁이 전면적인 중동 지역의 전쟁으로 이어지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향후 관전 포인트로 하마스의 배후 국가로 지목되고 있는 이란의 참전 여부가 전쟁 확산의 분수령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란이 개입할 경우 산유국들의 참전으로 국제유가의 공급이 감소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글로벌 주요 투자은행들은 향후 국제유가가 이란이 개입할 경우 백이십 달러 이상으로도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제유가의 강세는 물가의 상승 압력을 재차 높이는 요인으로 미 국채금리의 강세가 지속될 수 있다는 점에서 중요한 관전 포인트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네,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리스크와 국제 유가에 미치는 영향까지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십일월 시장 전망에 대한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십일월 글로벌 증시는 고금리 장기화 우려에 따른 국채금리의 강세와 중동 지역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증시의 여건이 크게 개선되진 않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증시를 둘러싼 불확실성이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증시는 부진한 흐름을 이어갈 수 있으나 새로운 불확실성이 나타나지 않는 이상 기존의 악재는 현재 주가에 이미 반영되어 있다는 점에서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은 제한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따라서 투자 전략 측면에서는, 음, 당분간 경기 민감주보다는 배당주와 같은 인컴 성격의 주식이 투자에 유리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최근 증시의 조정으로 인해 valuation 매력이 부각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투자 심리가 개선될 경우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증시의 반등도 일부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증시의 반등을 이끌어낼 수 있는 재료인 국채금리의 하락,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리스크 등을 잘 관찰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십일월의 전망과 투자 전략에 대해 자세히 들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일월에 주목해야 할 증시 이벤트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우선 십일월 십칠일 예정된 미국 임시 예산안 합의 여부를 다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 구월 말에 민주당과 공화당은 사십오 일간의 임시 예산안에 합의했었는데 어느새 그 시한이 다시 도래하고 있는데요. 임시 예산안 합의 이후 케빈 매카시 전 하원 의장은 공화당 강경파가 요구했던 대규모 정부 예산 삭감 등을 반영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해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선출된 마이크 존슨 신임 하원 의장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 가까운 공화당 내 강경파라는 점에서 정부 예산안 합의가 원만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만약 십일월 중순 이후 연방정부가 셧다운된다면 기존의 불확실성에 새로운 불확실성이 추가되면서 증시의 변동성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십일월 십일일 광군절과 십일월 이십사일 블랙 프라이데이 등 소비와 관련된 이벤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연초 이후 중국은 내수 소비의 부진으로 경제 회복이 지연되는 모습이 나타났었는데요. 다만 지난 시월 국경절 연휴 때 중국의 소비 데이터가 코로나 이후 처음으로 코로나 이전 수준을 넘어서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어, 광군절은 중국의 최대 쇼핑 축제라는 점에서 이번 매출 규모를 통해 중국의 소비가 어, 회복 기조를 이어갈 수 있을지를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블랙 프라이데이는 미국의 최대 쇼핑 시즌을 알리는 이벤트인데요. 중국과는 반대로 최근의 물가 상승과 소비 심리 부진의 여파가 나타날지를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십일월의 관전 포인트로 미국 임시 예산안 합의와 중국과 미국의 쇼핑 관련 이벤트를 짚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는 모든 분들이 성공적인 투자가 이어지길 기원합니다. 십이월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